침 만지고 리코 입술 뺏고 다 했다는 거지.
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연습을 하고 이제 다 연습이 끝나고 나서 저녁에 이제 고생했다고 애들한테 막 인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.
29.
이제 오늘 하루도 고생했다, 내일도 열심히 하자, 약간 이렇게. 그래 고생했다 하고 이제 리코한테 가가지고 리코 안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데 리코한테 고생 뽀뽀해주려고 이제 볼에다가 뽀뽀하려고 입술 이렇게 쭉 내밀고 이렇게 다가갔는데 리코가 갑자기 고개를 휙 하고 돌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나한테 입술을 갖다 대가지고 입술에 뽀뽀를 한 거임.
20. 해야야 타비 사랑해.
그래서 나보고 왜 입술을 내밀었니?
28. 마누라.
그래가지고 둘 다 뽀뽀하고 나서 걔 그 뭐지?
타비야, 이도 고생했는데 그 고생 뽀뽀 없나?
멍해가지고 둘 다 존나 당황해서 입술 뽀뽀할 생각 없었는데 둘 다 존나 당황해서 3초 동안 멍 때리고 어? 이러고 있다가 3초 동안 멍 때리고 어? 이러다가 이제 <laughs> 이러다가 바로 3초 지나 아!
와 타비야 뒤지게 보고 싶었다. 앙앙앙.
3초 뒤에 이제 둘이서 아!
이 세계
그래도 다른 스태프분들이랑 우리 매니저님들이랑 이제 다른 이제 멤버들 누가 봤는지 모르겠어.
리코가 타이밍 맞춰서 따비 입술을 뺏은 거 아니냐.
누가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다들 보시고 막 아씨 막 못 볼 거 봤다는 듯이 그러는 거예요.
리코가 해명해야겠는데.
<laughs> 그래가지고 우리 둘 다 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라고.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라고. 가장 큰 이슈는 이거였어요. 리코의 입술을 가졌어요. 저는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리코의 입술을 가져버린 거예요.
따비가 돌아왔어.
그래가지고 존나 당황스러운 거예요. 아니 근데 진짜 약간 그 뽀뽀가 순수한 그 쪽 약간 <laughs> 이거였어. 그래서
아, 정리코 개부럽네. 정타비의 입술을 가진 여자.
순수 약간 이거여가지고 진짜 와 진짜 너무 개놀래가지고.
일주일. 10. 네.